안녕하세요. 호주에 살고 있는 식빵입니다. 오늘은 프리레인지 달걀을 살 때 좋은 건지 안 좋은지 알려주는 어플인 Clark AR이라는 어플을 소개해 드릴까 해요. 바로 요건데요. 이렇게 누르면은 카메라에 접속할 수 있게 권한을 주냐고 물어보는 건데, 그래서 OK를 누르신 후에 이제 이게 로딩이 되면은 이게 스캔할 수 있는 화면이 떠요. 이렇게. 그러면 제가 스캔한 화면을 보여드릴게요. 나가가지고 직접 마트에서 스캔한 건데요. 이 프리레인지 있죠? 요거 지금 하나, 달걀 하나니까 이건 별로 안 좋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작은 공간 안에 닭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. 방목해서 키운 닭을 얘기하는 건데, 그런 많은 작은 공간 안에서 많은 닭들이 알을 낳기 때문에 퀄리티가 별로 안 좋다 이런 거고요. 여기 보면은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건 좀 잠깐만요. 이게 잘 스캔을 해야지 나오거든요. 이건 4예요. 그러니까 한 헥타르에 얼마나 많은 닭들이 길러졌는지 뭐 그런 걸 보여주는 건데, 그 오가닉도 이게 스캔이 안 되더라고요. 프리 레인지만 이게 가능하기 때문에 프리레인지 닭이 가격이 비슷해요. 달걀 가격이. 그러니까 조금 이렇게 스캔을 해보고선 비슷한 가격이면은 그래도 더 좋은 퀄리티가 좋은 걸 드시는 게 좋잖아요. 그러니까 이것도 스캔이 잘 안 되더라고요. 제가 해봤는데 이게 리스트에 있는 것만 또 나온다 그러더라고요. 요거는 7이잖아요. 되게 좋은 거예요. 이 달걀은 프리 레인지에서. 그러니까 사시기 전에 이런 식으로 요거는 1이니까 안 좋은 거예요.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해봐 가지고 프리레인지 달걀 구매를 하시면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